우리 바로 옆에 계신 형수님들, 재수씨들 상당히 똑똑한 분들입니다. 저희한테 속지 않아요. <laughs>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얼마나 똑똑한데 그 형수님들과 그 재수씨들. 우리가 무슨 구라를 쳐도 그 여자의 촉이라는 거 있잖아. 뒤진다 진짜. <laughs> 여자의 촉은 웬만한 경찰들보다 촉이 좋아요. 저기요, KT에서 나한테 광고를 주겠냐? <laughs> 저기요, 이게 맞아요? KT 광고 모델은 이런 분들이 합니다. 예. 제가 하는 게 아니거든요. 어떻게 제가 보여드려야 될까요? 자요. 어떻게 괜찮으시겠어요? 예. 괜찮으시겠어요? 어울리나요? 이제 안 끊기지? 나 이거 진짜 과금하기도 힘든데 컴퓨터까지 사야 되는 상황이 돼버린 거야? 미쳐버리겠다 진짜. 과금하기도 빡세다고요. 이럴 거야 나한테? 나도 모르겠어 뭐가 문제인지. 이게 봐봐, 아무런 문제가 없잖아. 또 컴퓨터를 껐다 키면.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컴퓨터가 뭐가 문제가 생겼는데 그렇게 큰 문제는 아니야. 왜냐? 껐다 켜면 되거든. 이게 나는 이해를 못 하겠는 거야. 뭐가 문제인지를 알면은 되는데 그냥 껐다 켜면 돼요. 잘 돌아가잖아 지금. 이래서 답답한 거야. 컴퓨터 한 대 사면 못해도 500만원, 600만원 나간단 말이야. 그 500만원, 600만원이 꽃대기에 들어가면 얼마나 세지겠어. 내가 지금 과금 때문에 이거 지금 방송에 지장이 생겨가지고. 컴퓨터, 그러니까 나는 방송용 컴퓨터를 사는 거라 솔직히 말해서 이 컴퓨터가 바꿀 때가 됐어. 왜냐면 이 사양이 방송용 컴퓨터라고 이럴 거야. 봐봐, 일단은 CPU가 라이젠 9 3900이야. 3900X입니다. 예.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? 자, 그래픽카드 봅니다. 2080 Ti입니다. 예. 아시겠나요? 완전 옛날 컴퓨터가 돼버린. 중씨야, 그러면 컴퓨터 하나만 보내봐라. 정색 그만하고 컴퓨터 하나 보내보라고. 한 사람당 하나씩 부품을 받을까? 다음 달이 제 생일이거든요. 제일 비싼 그래픽카드는 내가 살게. 그 다음으로 비싼 CPU 사주실 분. 예, CPU 사주실 분 찾습니다. 요즘 컴퓨터 같은 경우에 뭐 일반인들이 쓰는 컴퓨터는 한 100만원 중반대에서 200만원 중반대면은 떡을 치지 않나 진짜? 그러니까 나도 그런 컴퓨터를 써도 되는데 나는 한 번 사면 진짜 오래 쓴단 마인드라서. 집에 컴퓨터 없는 남자들 많잖아. 게임에 관심 없는 사람들은 와이프한테 허락받고 컴퓨터를 사야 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. 나는 아무래도 이게 일이니까. 이게 일이다 보니까 이제 나는 컴퓨터를 사는 거에 있어서는 좀 자유로워. 컴퓨터를 잘 안 풀어준대. 이 그 와이프분들이 컴퓨터를 쉽게 풀어주지 않는데요. 컴퓨터 살 좋은 핑계 없어요. 그냥 어디서 이벤트 당첨돼서 왔다고 하는 거밖에 없어. 컴퓨터를 살 수 있는 좋은 핑계가 도대체 어디 있어? 컴퓨터가 직업이 아닌 사람들한테.
어디 뭐 이벤트 참여를 졸라 하는 척을 해. 그밖에 방법이 없습니다, 형님들 진짜로. 우리 바로 옆에 계신 형수님들, 재수씨들 상당히 똑똑한 분들입니다. 저희한테 속지 않아요. <laughs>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얼마나 똑똑한데 그 형수님들과 그 재수씨들. 우리가 무슨 구라를 쳐도 그 여자의 촉이라는 거 있잖아. 뒤진다 진짜. <laughs> 여자의 촉은 웬만한 경찰들보다 촉이 좋아요. 촉을 무시를 못하거든. 아니 표정에서 보인대. 나는 그래서 거짓말을 못 쳐. 표정에서 보인대. 거짓말 치는 얼굴인데 존나 당황스럽다니까? 나는 그냥 아무것도 안 했는데 거짓말 치는 표정이야. 근데 그게 맞아. 걸려 또. 힘듭니다 진짜. 인생 사는 거 쉽지가 않아요. <laughs> 형들도 그러시죠? 저만 그런 거 아닌 거 알고 있습니다. 예. 파이팅입니다 다들. 아, 그거 안 열렸나? 아니 구글에 4배 포인트 하는 거 그거 열리면 그거 열릴 때 과금을 해야 돼서 다음 달 초에는 무조건 열릴 것 같아 내 생각에. 그래서 이거 좀 참고 있어야 돼 내가 내 스스로. 이게 봐봐, 1,000만 원 했을 때 20만 원 주는 거랑 1,000만 원 했을 때 80만 원 주는 건 완전 느낌 다르거든. KT 오늘부터 30만 원 이상 결제 시 20% 할인이 몇 조? 그 혜택 내용이 어디 나와 있어요? 최대 할인액 30만 원이래. 그러면 30만 원 결제하면, 그러면 5, 35, 150만 원 결제하면 30만 원 혜택 버는 거네? 150만 원까지만이네 이거. 어쨌든 150만 원까지밖에 안 되네. 최대 30만 원이니까. 저기요, KT에서 나한테 광고를 주겠냐? <laughs> 어? 저기요, 이게 맞아요? KT 광고 모델은 이런 분들이 합니다. 예. 제가 하는 게 아니거든요. 저기 어떻게 제가 보여드려야 될까요? 자요. 어떻게 괜찮으시겠어요? 예. 괜찮으시겠어요? 어울리나요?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. 아무나 하는 줄 아세요? 저거는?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계세요. KT 광고 모델은 저런 분들이 하는 겁니다. <laughs> 저는 아닙니다. 그래서 아시겠죠?